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도종환 시인의 시 흔들리며 피는 꽃의 첫 구절입니다. 유난히 춥고 길었던 시간 때문인지 어느새 마을 곳곳을 장식한 봄꽃이 반갑고 고마운 한 주였습니다. 나라의 중요한 결정이 내려진 이후에도 여전히 우리 사회는 시끌시끌하죠. 마치 산 너머 산을 만난 듯한 기분인데요. 하지만 이 또한 예쁜 꽃잎을 피우기 위해 잠시 흔들리는 시간일 겁니다. 아름다운 꽃과의 만남을 기다리는 시간, 행복한 만남을 기대하며 4월 첫째 주 CTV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갑작스런 화재로 교회와 사택이 전소된 화양중앙교회를 기억하십니까? 총회장 특별담화문이 발표될 정도로 교회 상황이 매우 어려웠는데요. 잿더미였던 화양중앙교회가 최근 놀라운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화재 발생 4개월 만에 재건축 기공 예배를 드리게 된 겁니다. 반가운 소식을 박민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추운 겨울, 화재로 예배당 입구 골조만 남았던 교회. 그 화양중앙교회의 봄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불과 넉 달 만에 예배당을 다시 건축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화재가 난 지 근 4개월 만에 기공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고 또 기도하고 지내온 몇 달의 과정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또 많은 후원금도 도착이 됐고 건축에 대한 이제 꿈을 실현해 옮길 수 있도록 기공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화양중앙교회 재건축 기공예배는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발생한 화재로 당시 성도들의 마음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 예배당을 리모델링을 진행했는데 1년 6개월 만에 재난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화양중앙교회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소속 노회인 충청노회는 작은 교회까지 모두 화양중앙교회를 위해 헌금했고 대책위원회를 조직해 예배당 재건에 적극 나섰습니다.
사택과 교회가 전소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노회 안에 모든 교회가 참여해서 헌금을 십시일반으로 정성껏 하게 하고 대책위원들이 전국적으로 모금 활동에 돌입을 하자. 그 후에도 대책위원들이 발벗고 나서서 서울을 비롯해서 전라남북도, 경상도 이런 몇몇 교회들을 방문을 해서 호소를 하게 됐습니다.
충청노회 대책위의 간절한 호소는 곧 도움의 손길로 이어졌습니다. 전국 각지의 교회에서 후원금을 보냈고 총회 임원회와 구제부, 전국 장로회 연합회, 전국 남전도회와 여전도회 연합회, AP선교회 등이 특별 헌금에 참여해 화양중앙교회를 응원했습니다. 기독신문의 발빠른 보도 또한 화양중앙교회 지원에 큰 힘이 됐습니다. 화양중앙교회 새 예배당은 올해 가을쯤 완공할 계획입니다. 재건축에 필요한 재정은 최소 8억 원, 현재까지 절반 정도 마련했습니다. 충청노회 대책위는 전국 교회의 지속적인 관심과 후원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거둘 수 없는 그런 화재 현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또 여전히 성도들을 사랑하시고 교회를 사랑하는 걸 우리가 몇 달 동안 경험한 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일이 너무 많기에 교회가 우리 총회 후에 노회 후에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그런 교회로 아름다운 목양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CTV 뉴스 박민균입니다.
기독신문사가 산불 재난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사회 임원과 경영진이 함께 피해교회 목회자와 교우들을 위로하며 온정을 나눴습니다. 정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독신문사가 최근 산불로 예배당과 사택이 전소된 성지교회와 새 베델교회를 방문해 재난지역 특별후원금을 전달하고 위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지교회 방문엔 기독신문사 이사장 장재덕 목사, 부이사장 남서호 목사, 사장 태준호 장로 등이 동행했으며 특별히 경안노회장 남해길 목사와 청송시찰장 조상식 목사도 함께 위로의 마음을 더했습니다.
고통을 받고 힘들어하시는 성지교회와 또 우리 전도사님 위로하기 위해서 기독신문 이사회 임원들과 기독신문사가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 저희들 마음을 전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화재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지교회 김대근 전도사는 큰 위로를 받았다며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하나님 음성을 들었어요. 내가 다 사람을 붙여주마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실 것을 생각하니까 제가 혼자 그랬어요. 너무 기뻐요.
이어서 기독신문사 방문단은 영덕 새 베델교회를 찾아 신성희 목사 가족을 위로하고 특별 후원금을 전달하며 격려했습니다.
이렇게 전소되는 바람에 저희 사택도 없고 그다음에 성전도 없어서 이런 부분을 앞으로 어떻게 해결돼야 할지 이런 게 좀 막막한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천국교회가 같이 기도하고 또 마음을 같이 하고 후원하고 그렇게 할 것입니다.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한편 이날 현장엔 섬기는 교회 김종수 목사가 방문해 위로금을 전달하는 등 따뜻한 연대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기독신문사의 이번 방문은 갑작스런 재난으로 실의에 빠진 교회들에게 큰 힘과 용기를 북돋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CTV 뉴스 정원입니다.
총회가 국제 NGO 월드비전과 함께 지역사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총회와 월드비전이 소외 이웃을 위한 지원과 협력을 약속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총회장 김종영 목사를 비롯한 총회 임원들과 월드비전 조명환 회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양기관은 국내외 소외계층 아동과 청소년, 어려운 여건의 가정을 지원함으로써 지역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일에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월드비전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함께 협력하고 또 우리 교단과 함께 또 잘 동력해 가면 좋겠습니다.
조명환 월드비전 회장은 교회의 구호사역이 사회 변화에 따라 전문성을 요구받고 있다며 월드비전과 교회의 협력을 통해 더욱 효과적으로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총회 산하 교회들은 지역사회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웃을 월드비전에 연결함으로써 보다 많은 지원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위기가정 아동과 청소년은 물론 미래자립교회 목회자까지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월드비전은 고난주간 묵상자료와 영상, 창조세계 및 추수감사절 콘텐츠 등 전국교회에 필요한 목회 관련 콘텐츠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CTV는 그동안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즉 이단 다락방의 재정비리와 성폭행 문제를 꾸준히 보도해왔습니다. 이 중 성폭행은 다락방이 이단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병리현상이라 할 수 있는데요. 교주 류광수 씨로부터 성폭행을 당한 피해 여성이 기자회견을 열어 교주의 성범죄 사실을 밝혔습니다. 김희돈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락방 총재 류광수는 물론 다락방 내부의 성범죄가 매우 심각한 지경임을 입증하는 피해자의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피해자가 직접 류광수 총재의 성범죄 사실을 공개적으로 밝힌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피해자 장정희 씨는 실명은 물론 얼굴도 가리지 않았습니다.
왜 떳떳하지 못한 사람은 당당하게 드러내고 우리같이 피해자는 왜 숨어서 어쩔 수 없는 일이 초래됐다면 당당하게 맞서지 비겁하게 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장 씨는 12년 전 류광수 총재의 연락을 받고 만난 부산의 한 모텔에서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류 총재의 성착취는 이후 6년 동안 세 차례나 지속됐습니다.
내가 섬기는 교회에 그것도 전 세계를 누비시면서 전도하시는 목회자가 부르는데 저는 저한테 무슨 메시지 또 앞으로의 삶의 방향 뭐 그런 것들을 듣고 싶었습니다. 근데 몇 차례를 해도 그런 말씀은 없으시고 제 몸만 탐했던 것 같습니다. 무슨 폐기물 받아낸 오물통이 된 느낌이었습니다.
장 씨가 류광수 총재를 고발하고 기자회견에 나선 이유는 PD수첩을 통해 류광수의 이중성을 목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칭 45만 명의 신도를 거느린 시대적 전도자가 아닌 자신의 신도들을 겁탈하는 타락한 목사에 불과했습니다. 이에 반해 류광수 총재의 반응은 궤변과 거짓말뿐입니다. 류 총재는 장 씨와의 성관계가 있었던 건 맞지만 성폭행은 아니었다며 2차 가해까지 일삼고 있습니다.
아니잖아요. 그 자꾸만
장정희 씨와의 관계 부인하시는 거예요? 잠자리 가지신 적 없어요?
있어요.
네.
부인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래 놓고 내가 뒷얘기 들어보라고.
그럼 이제까지 거짓말 하신 거네요?
그런 거짓말.
불륜 저지른 적 없다고 그러셨잖아요. PD수첩 다 거짓말이라면서요.
내가 그런 거짓말, 마지막 기회가 내가 그런 거짓말 할 이유가 없잖아요.
마지막 기회 드리는 거예요.
내가.
그런 거짓말 할 이유가 너무 많죠.
그럼 나 있는 대로 사실로 얘기하잖아요.
강제로 성폭력한 거에 대해서 당연히 부인하지 인정을 해요?
무슨 성폭력을 해요?
장정희 씨는 4월 2일 류광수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총재를 강간 및 업무상 위력 간음 혐의로 서울 강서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지금 류광수 씨가 언론 인터뷰에서 우리 장정희 집사님과의 성관계를 인정을 했습니다. 당연히 수사 과정에서 또 그리고 법정에서 유리한 증거로 쓰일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과연 두 사람 합의에 의한 관계였냐 아니면 강제에 의한 관계였냐, 여기에 대해서는 여기 계신 분들이 상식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류 총재는 장 씨에 대한 성범죄뿐 아니라 다수의 성범죄 사실이 드러나고 있는 정황입니다. 심지어 자신의 아들 친구의 아내에게까지 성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알게 되고 저는 아버지한테도 가서 단호하게 말씀드리고 절대 이거 넘어갈 친구가 아니고 어차피 실수하신 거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고 한테도 야, 이 부분은 내가 친구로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제가 그 앞에서 무릎까지 꿇고도 막 얘기를 했었어요.
다락방의 성적 타락은 내부적으로 크게 만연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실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 목사는 물론 소송 중에 있는 사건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JMS처럼 조직적인 은폐 정황까지 보인다는 점입니다.
저희들은 현재 1차 타깃은 류광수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법적으로 정리가 되면 그 외의 다락방 목사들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투쟁할 것입니다.
코람데오 연대는 다락방의 문제가 더 이상 특정 종교단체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 차원의 문제라며 언론과 한국 사회가 피해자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줄 것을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CTV 뉴스 김희돈입니다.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영남 지역을 덮쳤던 대형 산불은 많은 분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대부분 진화되었다고 합니다. 참으로 다행스러운 소식입니다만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고 하는데요. 주불 진화 이후에도 잔불 정리와 재발화 방지를 위한 감시 활동이 이어지고 있고 전국적으로 산불 위기 경보가 심각 단계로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화창한 봄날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하고 싶어지는 계절입니다. 하지만 산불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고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계신 이재민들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봄나들이의 설렘과 더불어 주변을 돌아보는 따뜻한 마음을 함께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CTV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는 더 풍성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